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맥가이버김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예, 오늘은 이 날씨도 따뜻하고 이 봉장 뒷산에 한번 올라왔습니다. 올라온 이유는 선배님의 추천으로 설통 놓을 자리가 없나 싶어서 와봤는데, 저는 아직 설통을 놓을 줄 몰라서 선배님한테 자문을 많이 구하고 있습니다. 우리 왼쪽에 선배님이 지금 <clears throat> 설통 놓을 자리를 한번 싹 봐주고 계시는데, 선배님하고 잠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배님, 그 설통은 어느 쪽에 어느 방향에 딱 이 시절에 놓는 게 좋겠습니까?
어. 방향은 남쪽하고 서쪽,
아, 남쪽하고 서쪽.
서쪽으로 보면 좋고요.
네.
그리고 앞이 확 트여야 되고, 그 뒤는 막아줘야 되고,
아, 뒤에는 막아줘야 돼요.
앞은 확 트여줘야 되고, 그리고 그 발바닥에서 무릎하고 중간 한 정도 최하 땅바닥에서 띄워줘야 되고, 그리고 비가 안 맞도록 뭘 하나 덮어줘야 되고, 그리고 벌통 안에는 개포가, 프로폴리스가 묻은 개포가, 그게 벌을 끌어당깁니다.
약 35cm 정도.
프로폴리스 묻은 개포가.
그럼 토봉도 끌어당기고 양봉도 끌어당기고 로또입니까?
예. 예.
아.
거기다가 단상을 놓으면은 단상벌만큼만 들어오고, 개상벌을 놓으면 개상벌이 들어옵니다.
단상만 놓으면 단상이 <laughs> 들어오고 개상이 놓으면 개상이 들어오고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점이, 그럼 3단벌, 3상을 하면 3단벌이 들어옵니까?
예. 그 통 크기에만큼 벌량도 큰 벌들이 들어오는데, 절대 이 벌 들어오는 벌은 가까이에서 구멍난 벌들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멀리서 날라와서 들어옵니다.
이야. 네.
멀리서.
최하 한 2, 3km에서 5km까지 멀리에서 날아 들어오는 벌들이네요.
예. 예. 딱 하루나 이틀 전에 그 설통 소문 입구를 딱 쳐다보면은 한 두 마리 정도가 날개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
그러면은 이틀 안에 무조건 들어옵니다.
그렇구나.
<laughs>
아, 우리 구독자분들 아주 귀중한 설통 정보, 결과적으로 벌을 산에서 훔치는 거 아니에요. 줍는 거, 줍는 형태를 한번 우리 양봉 18년 고수님에게 한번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설통 놓은 경험 없는데 지금 오늘 산행을 하면서 선배님, 아, 이 자리가 어떻다, 저 자리가 어떻다 실전적으로 한번 알려주시는데, 제가 벌통을 가지고 이렇게 설통을 가지고 올라오다가 얼마 못 와서 뭐 땡치게 됐습니다. <laughs> 숨이 차서. 그래서 아, 선배님 더 이상 못 가겠어요. 항복 여기 근처에 놓읍시다 해갖고 저기 밑에 설통을 몇 통 놔놨는데, 과연 그 설통에서 벌이 들어오면 그때 또 영상을 한번 촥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만족도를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해발이 한 350고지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. 지금 소나무가 차 있고, 제가 원하는 아카시아라든지 밀원이 되는 나무들은 많이 안 보입니다. 아쉽게도. 그래서 지금 설통 놓을 자리도 지금 찾고는 있는데, 설통 놓을 자리가 밀원이 소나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설통 놓을 자리가 그렇게 이거다라는 자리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조금 더 등산을 해보면서 산행을 해보면서 이 찍을 거리가 있는지에 대해서 또 있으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신봤다! 조금 전에 선배님이 이와 같은 자리에 이 설통을 놓으면 가장 멋진 자리라고 이 산행을 하면서 알려주셨습니다. 하지만 저기 밑에서 해발 뭐 300, 400고지를 올라와서 설통을 놓기에는 아주 어려운 문제가 있지만서도 이런 천혜적인 자연적인 자리에 설통을 놔야지만이 된다는 것을 오늘 또 우리 선배님한테 한 수를 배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와 같은 자리를 설통을 놓으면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경주 향곡에서 맥가이버 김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